해외 입국자들은 공항에서부터 격리가 되기 때문에 확진되더라도 전파 가능성이 낮다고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최근 순천에선 해외 입국자가 격리되지 않고 수시간 동안 시내를 활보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가능했던 일인지 강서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인천공항에 입국한 카자흐스탄 국적 마흔일곱 살 A씨가 케이티엑스 전용칸에 탑승한 건 지난 이십육 일 저녁쯤. 순천역에 도착하면 자가격리할 딸의 집으로 이송돼 다음날 코로나 검사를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A씨는 딸의 집과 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엉뚱한 곳으로 이송됐고, 언어가 통하지 않던 A씨는 연락을 위해 와이파이 신호를 찾아 새벽까지 일대를 돌아다녀야 했습니다. 정부 지침을 따랐는데도 코로나 검사조차 받지 않은 해외 입국자가 격리되지 않고 지역사회와 접촉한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벌써 집에 오셨어야 되는데 저희한테 연락도 없고 경찰분들이랑 이제 돌았어요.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A씨는 어떻게 지역을 활보할 수 있었을까? 무엇보다 입국 당시부터 A씨의 자가격리 주소 관리가 불분명했습니다. A씨가 실수로 철자를 틀린 유령 주소를 제출했는데 입국 과정에서 엉뚱한 주소가 시스템에 입력돼 입국장에 통과한 겁니다. 시스템에 입력된 대로라면 A씨는 이곳 건물 삼 층에서 자가격리해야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층 건물입니다. 설사 엉뚱한 주소로 이송됐다 하더라도 자가격리 앱이 시내를 활보하던 A씨 동선을 추적했다면 상황을 막을 수도 있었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동선을 관리하는 순천시 보건소는 당시 출동은커녕 전화조차 받지 않았다는 게 가족들의 설명입니다.
정말로 양성 나오시면은 저도, 저는 물론이고 경찰관분들 이제 확진이 돼버리니까 방역 차량을 타고 가는 게 맞다. 모든 보건소 번호도 싹 전화했는데 다 안 받더라고요.
순천시 보건소는 공항에서 출발하는 입국 첫날은 동선이 길기 때문에 별도로 입국자의 동선을 추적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A씨의 주소가 엉뚱하게 바뀐 경위에 대해서는 인천공항 검역소와 법무부 출입국 사무소 측에 문의했지만 별다른 답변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예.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기억이 안 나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더 이상 어떻게 확인을 해요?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